자, 이번 주제는 신의성실의 원칙입니다. 신의칙이라고 하죠. 자, 신의성실의 원칙은 두 가지가 있죠. 납세자 신의칙이란 것도 있고 과세관청 신의칙도 있고. 우리가 납세자 신의칙이란 거는 이제 실상 적용될 여지가 좀 높지 않은, 가능성이 많지 않은, 그렇지만 이제 특이한 어떤 사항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 정리하셔야 되고요. 우리가 일단 과세관청 신의칙 먼저 잠깐 정리해 본다면, 일단 과세관청이 신의를 쫓아 성실하게 하라. 과세관청이 신의를 저버렸다. 그러면 안 된다. 그럼 요건은 과세관청이 공적 견해 표명을 했어. 그리고 나는 납세자는 신뢰했어. 그리고 신뢰 귀책 사유도 없어요. 얘가 그 견해 표명을 끌어내기 위해서 조작한 증거를 제시하거나 등 한 거 없다는 얘기야. 그렇게 되고 그 신뢰에 따른 인과관계 있는 세무처리 등 행위를 했어요. 그랬는데 나중에 말 바꾸기 위해서 당초 견해 표명 반하는 적법한 처분. 적법한 처분이니까 이거 문제지. 그래서 불이익을 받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신의성실의 원칙을 적용한다라고 하는 거죠. 요것도 앞자 따놨네요. 공신따반 이렇게 해놨네요. 공신따반. 그래서 좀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요건 충족하게 되면, 그죠? 그러면 납세자가 피해를 보게 됐잖아요, 그죠? 요런 경우에는 이제 신의칙을 적용해서 효과에 가보시면 아무리 과세관청의 적법한 처분이라 하더라도 이 부과처분은 취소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근데 법대로 집행까지 하라고 하는 합법성 원칙이 조세 법률주의 하부 원칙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에 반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합법성 원칙에 반하는 문제. 그래서 요거와의 어떤 관계로 한계가 나오게 되는 거지. 물론 과세관청에서 견해 표명을 했고요. 그걸 믿었던 납세자의 신뢰를 보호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합법성 원칙이 희생되는 법익이 너무 크다면 그때는 하지 않는다. 그래서 요걸 적용할 때 한계는 신뢰 보호 가치가 합법성 원칙이 희생되는 법익보다 커야 되는 거야. 그때만 제한적으로 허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게 기본 틀, 요건하고 효과와 한계라고 하는 걸로 세 가지로 목차를 좀 만들어서 내용들 잡아놓으시면 되고요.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다들 많이 아시는 내용이니까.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상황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야 될 때 이제 쓸 수 있는 무기를 좀 더 만들어 본다면, 그러면 이때 중요한 거는 당초에 과세관청의 공적 견해 표명이라고 하는 거야. 이게 중요할 텐데 이게 공적 견해 표명이 맞니? 요거의 반대말이 뭐예요, 여러분들? 일반론적인 견해 표명이라고 하는 거죠. 일개 세무공무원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야. 이 공적이 되려면 과세관청 전체의 의견이 대변되는 이게 돼야 된다. 그래서 아래쪽에 공적 견해 표명 요걸 써놨습니다. 이거는 납세자가 충분하게 자료를 제공하고요. 과세관청에 충분한 검토가 있어야 되고요. 과세관청 전체 의견을 반영된 견해 표명이 돼야 돼요. 일개 세무공무원의 일반론적 견해 표명 반대말 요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을 면세로 발급해 준다든가 상담할 때 뭔가 얘기를 했다든가 이런 것들은 아닌 겁니다. 그죠? 그래서 주로 서면 질의하고 서면 답변 받는 거. 서면 질의하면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세무공무원 다 물어보고 일일이 충분하게 검토하는 과정을 거쳐서 얻어진 서면 답변이라고 하는 것이 대상이 되는 것이 맞죠. 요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한계에서 합법성 원칙이 희생되는 법익보다 얘가 커야 된다. 그래야지만 적용한다고 했는데 이때 여기 또 추가로 얹어서 무기 명백한 법령 위반이라면, 이 견해 표명이 명백하게 법령을 위반한 거라면 이때는 적용하지 않는다. 이때는 희생되는 법익이 너무 크다. 뭐라고요? 밑에 세무공무원과 납세자 간의 통정, 서로 간 짜고 하는 견해 표명이 있었을 때 이를 제어할 마땅한 법적 장치가 없다면 합법성 원칙 희생되는 법익이 너무 크다. 요거 잘 문구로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판례 나온 얘기들 좀 더 이제 넣어놨는데, 자, 그래서 내가 이거 A 맞나요? 라고 질의했는데 나중에 몇 년쯤 있다가 상황이 바뀌었어. 근데 과거에 3년 전에 내뱉었던 그런 견해 표명을 이거를 따라야 되는 거냐? 그죠? 이건 아니다. 상황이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그 과거에 있던 견해 표명은 없던 거고요. 다시금 요번에 바뀐 상황에 맞는 질의가 있고 답변받은 것이 견해 표명이 되겠죠. 그런 얘기야. 그래서 상황이 바뀌었다 했을 때 사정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유지가 전제된다. 유지되지 않은 상황일 때는 과거에 했던 견해 표명은 신뢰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요거 하나 좀 얹어 놓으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납세자 쪽의 신의칙이 있잖아요. 그죠? 납세자 요것도 이제 우리가 요건이라는 걸 잘 기억해야죠. 그래서 자, 모배신 아니 모배신. 일단 납세자가 객관적인 모순 행태에서 세금을 더 냈어. 막 이렇게 분식회계 해가지고 막 그런 거 예를 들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순 행태가 있어. 그리고 납세자가 심한 배신행위를 했대요. 심한 배신행위. 그리고 그 믿었던 과세관청 신뢰가 보호받을 가치가 있대요. 요때 요게 모순 행태는 일단 기본적으로 만족했다고 보면 되는데 심한 배신인지 신뢰가 보호 가치가 있는지 이게 애매하단 말이에요. 이때 뭘로 판단한다고요? 세수일실. 세수일실이 있어버리면 심한 배신행위고요. 신뢰가 보호받을 가치가 있다라고 봅니다. 요거가 따진다 정도의 느낌 가지면 되고요. 이 요건을 충족해버리면 이 모순 행태로 신고했던 것이 유지가 돼버립니다. 그리고 납세자가 다시 돌려주세요, 돌아갈게요, 실질과세를 주장하는 걸 배척해버립니다. 효과 잘 표현할 수 있도록 헷갈립니다. 여러분들 준비 안 하면 하시면 되고요. 이때 좀 더 무기를 만들면 적용의 한계입니다. 한계라고 돼 있는데, 자, 그러면 결국은 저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 못했다는 얘기는 세수 일실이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과세관청 신뢰는 보호받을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이때 뭘 쓰면 좋으냐? 어떻게 납세자가 우월한 지위를 갖고 있는 그런 과세관청을 상대로 심하게 배신하니? 그 다음에 과세관청은 실제대로 과세할 의무가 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심한 배신행위에 기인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언급하시는 걸로 좀 끌고 가시면 좋겠다. 과세관청은 조사권도 갖고 있고 가산수도 매기고 조세범 처벌도 할 수 있고 이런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는 과세관청에 과세 상대로 신뢰를 저버리는 그런 행위를 할 수가 없다. 그죠? 이런 얘기를 가지고 끌고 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반대로 세수 일실이 있어. 그래서 과세관청의 신뢰가 보호받을 가치가 있대요. 이런 경우에는 결국은 적용을 해주는 건데 이때는 결과도 뭘 근거로? 국고 유출. 이래서 결국은 국민들 부담으로 귀결된다라는 얘기를 좀 더 얹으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더 쓸 때 풍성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드시면 더 좋겠습니다. 판단하시고요. 기본은 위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내용들 위주로 정리하시되 요건 플러스 알파로 해서 좀 더 잘 가져가고 싶으시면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세수 일실의 예는 요거는 잘 한번 보세요. 세수 일실의 예는 이제 부가세 관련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니까 본 수업 때도 많이 했던 얘기인데 이 과세 납세자 신의칙이라고 하는 거를 적용하는 예를 들기는 좀 어렵습니다. 많이. 그래서 얘가 가공 매출했습니다. 가공 매출했고 이제 공급받는 자가 조사받고 하다 보니까 요 가공 매입이 걸려가지고요. 매입세 공제 받은 걸 추징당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얘는 매입 추징당하면 얘는 냈던 금액을 돌려주세요. 경정청구를 들어갔을 때 응? 이건 어쨌든 모순 행태가 있었잖아요. 그죠? 실제 거래도 안 한 상태에서 자료 끊어주고 끊어받고 있으니까 이 상태인데 얘가 추징이 되었다면 또는 안 되었다면 얘가 추징이 안 돼버렸대요. 얘가 추징이 안 된 상황이면 얘한테 돌려줘 버리면 국가가 세수 이실이 발생하니까 이때는 안 하겠다. 그 다음에 추징이 됐다면 세수 이실이 없기 때문에 환급해 돌려주겠다. 이때 신의 적용을 한다 안 한다? 이게 이제 상황이 나오는 거죠. 추징이 되지 않아 가지고요. 경정청구 이때는 환급 안 해주겠다. 이때는 납세자 신의 적용하는 거지 이제. 너 모순 행태가 있고 그 다음에 심한 배신행위야. 그래서 내 신뢰가 보호받을 가치가 있어. 너 돌려줬다가는 이때는 추징 안 됐으니까 국가가 손해야. 그러니까 이때는 못 돌려줘. 적용해버릴 거야. 만약에 추징이 돼서 이때 환급을 해준다. 이 케이스는 신의 적용을 하지 않는 케이스가 됐죠. 그죠? 세수 이실이 없음으로 신의칙 적용을 하지 않아서 이때는 환급을 해주는 케이스가 된다. 이런 상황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일반적으로 예를 들긴 좀 어렵고요. 이게 이제 보통 이제 분식회계 사실과 다른 회계처리에 기인한 경정에 따른 세액공제 그 내용과 맞물려 갖고 그 내용도 많이 수업 때 들으셨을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상황을 좀 더 이해해 보시는 도구로 하시면 되고요. 뭐니 뭐니 해도 규정들 잘 숙지하시는 거, 앞자 따가지고 외우시는 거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 다음 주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